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리장타워 관제센터는 라인 나쁘지 않지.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와우. 오랜만에 T1 다 왔고 내 짝꿍 안 왔고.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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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와.
나 메인 일인데.
어떡해. 나이스 가자. 이거 텔 탈 거야. 텔 텔 텔 텔.
순간이동기 가동.
TP TP TP. Nice.
아, 나 아이스크림.
가자 가자.
나 주방 있어, 그래.
주방. 상대 라인 좀 라인 맞돌진. 내가 죽네. 0.5층에 라인. 라인 오는 중. 라인 왔어요. 자리야 자방 빠지고.
나 주방 있다.
주방 빠지고 줘볼래? 뭐지? 아나반피.
야타원.
나 부조화야.
주방 해줘. 나이스, 그.
나이스 컷. 겐지나 뭐 보자. 겐지 겐지.
어떤 겐지.
인정, 인정.
겐지 겐지.
겐지 빠졌고.
나이스.
라인이 안 보여요.
한조?
아, 뽕솔저 같고, 이거 라인이나.
오케이 확인.
뽕라인이나 뽕솔저 같고.
힐 밴 들어왔다. 간격 400?
TP 타면 우리 2층으로 올라가자.
나 주방 있다.
오케이. 아이고 부셔졌다. 올라가는데? 맞돌진.
라인 1배.
하나 둘 셋. 라인 넣었어. 빠주나? 겐지가 위로 가네. 뽕겐 초월 빠지고 용자탄이나 망치 있을 거예요.
상대 철 빠졌어.
소연총 빠진 것 같고.
나 주방 있어.
망치 조심.
왼쪽에 라인.
아이고 위험한데? 자탄 빠지고.
야, 라인 갈리는.
아, 라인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원. 나이스. 때리면 죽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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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자리야 원.
야타 원이 자리야 물렸어, 앞에.
다 죽어 그냥.
우리 4대4에 야타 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야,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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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나이스. 겐지? 겐지 한대. 나이스. 이거 나이스. 라인 힐 받는 중. 망치 자탄 빠지고. 한조 용 빠졌다. 라인 갈렸어요 지금.
나,
나이스.
1.5층에 라인.
올라가는 중. 내려왔다.
나 주방 있어.
라인 아나 반피. 한번 줘볼래?
야, 겐지 오른쪽 있지.
나이스. 나이스 컷.
겐지 한 대. 어쩌면 자리야, 나 물린다.
아나 쪽 물린대.
자리야, 자방 빠졌어.
라인 one이야 라인 one이야.
야, 딜라인 다 컷. 오, 망했다. 아이고.
앞에 자리야.
아, 자리야도 one. Nice. 라인도 one. 앞에서 막자 이거. 망치 있어요 이거. 궁 다 있다 우리.
나 자탄.
용자탄 써도 되고 뽕솔저 궁 해도 되고.
나 빠르게 간다.
오케이.
어디 있어? 안 보여.
자탄 차서.
와씨. 겐지 겐지. 탔다.
4대4야.
돌진.
세 컷.
안 되나?
아, 아,
아, 너무 아쉬운데.
그냥 앞에다 건이유가 그냥 저 뽕겐까지 묶어버리려고 한 건데 뽕겐이 먼저 갔어. 좀 더.
핑계네 못 봐줬지 또.
뽕겐이 빨랐다 상대.
우리 용도 쓰지 그래도. 왜 안 쓰냐.
아, 용 쓰기 전에 한조가 죽었어.
아, 나 왔어. 주방 있어.
다 넣었어. 아나까지. 돌 뺐는데 막았어요. 비비는 중. 나이스 컷.
나 초월 뺄 먹었어.
할만하다.
에, 이거 라인.
수면축 빠지고
나
막아줄게.
아나한테 주방 줬어.
아나 녹았다.
자리야 1벤이야.
아, 녹았다.
할만해? 나 혼잔가?
팩 먹어요, 한조님.
와.
아, 네.
아, 많이 누웠는데. 씨.
초월로 카운터 쳤다.
점수 0대 1.
내 망치에 카운터가 당하다니.
오오오오, 너무 웃어, 너무 웃어. 근데 맞긴 해. 잘 끄면 한 방이지.
아니면 뽕개는 그냥 공을 쓰지 말든가.
오케이. 다시 go go, 다시 go go.
트레님 TP 좀요.
할 수 있나 이거? 나이스.
나 주방 있어.
아이씨, 잘못 눌렀다.
오케이. 상대 라인인가?
위도!
자리야?
정면에 위도 있어.
호그인 것 같은데? 아, 라인이다. 라인 빠르게 간다. 거점 빠르게 간다. 거점.
위도 왼쪽 돌았어.
나 주방 있어.
오케이. 줘볼래?
아, 이거 비겐지. 아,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오케이.
안 와줬어.
어?
우리 양각이야, 위도 때문에. 라인 되었다.
아이고, 미안.
미안.
왜 깨워.
미안, 미안.
쑥 잘라지네.
나이스.
우리 뭐 윈자, 뭐 레자 이런 거 안 돼?
다시 가는 중. 윈자? 윈자 할까요?
아니, 못하면 그냥 라자.
오케이.
위도는 누가 보냐?
윈스 들었어요.
야, 너 어디 있어?
윈자 하자고 해가지고. 가는 중.
아니, 그걸 밖으로 가가지고.
아나 보여 저기?
솜브라 나왔어. 트레 빠지고, 아니 위도 빠지고.
나 주방 있어.
너무 깊이 들어가서 뭐 해줄 수가 없어.
여기 거의 다 깊이 있어가지고. 라인 던졌다. 라인.
아,
이거 쉴 때 얘기를 해주세요.
자리야 반피.
마이크 되잖아.
확인 확인.
뽕 있어요 이번에.
좀 모이면 가죠. 야타까지.
트레랑 뭐 합을 맞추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정면 2층 위도.
정면 있죠? 트레니 위도 가져줄 수 있나 이거?
오른쪽에 또 겐지 돌아.
자르고 가자. 잡아봐봐. 나이스. 전진하죠.
내가 천천히 정면.
오케이.
들어갈 때 뽕 줄게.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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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아나컷 아나컷.
소화.
초를 뚫어 웃긴 했는데.
예, 아직 안.
와.
뽕겐 자탄 빠져서 상대. 맹진 그냥 빨리 죽은 게 좋지 않을까? 막턴이구나. 비벼야 되네. 모이라가, 아, 초월이네.
일단 비벼봐요.
비비긴 했어.
나이스. 돌진할 거야 애들.
야타카.
라인 보자, 라인 봐주자, 라인 봐주자.
라인 보고
나이스 컷.
라인만 라인.
아, 나 찼어.
겐지.
아, 겐지원, 겐지원 나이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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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봐봐, 겐지 봐봐, 겐지 먼저. 나이스 컷.
안 죽어 왜? 나 바꿔올게 다시. 루시오 내린다.
확인, 확인. 상대 야타 빼고 루슈. 상대 윈스 나왔어요.
아니 상대 손불안데.
이게 솜브라라
나 그냥 브리기테 할게 이러면.
그렇긴 한데.
좋아, 레킹 줘봐요. 방어구 윈스 줄게 그냥.
나 뛸 수 있어. 뛴다 라인.
받아치자.
자리야 자방 빠졌어. 자리야
자리야,
야, 이거 차례 차례
자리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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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차례 차례.
아나 봐주는 중.
거점 먹혀요. 거점 내가 밟고
비볐어.
거점 내가 밟았어. 거점 관리하는 중.
윈스 컷. 야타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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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킹이 웬만하면 heal pack 먹어요. 이거 우리 윈스 체력 관리.
겐지원, 겐지원. 와, 살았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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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이스. 나이스 컷. 트레님 있어? 가줄 수 있어, 가줄 수 있어. 오케이, 천천히.
자리야 자방 빠졌어.
제가 지켜드릴게요.
근데 너무 안쪽이다. 뛰면은 뒷라인 물어보죠.
윈스 한번 밀었어.
뒷라인 물자, 뒷라인 물자. 아, 나, 나, 나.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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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커, 브리커, 브리커.
나이스. 나이스 카운터.
자리, 자리, 윈스, 윈스, 윈스. 윈스, 윈스원.
앞에 자리야 잡다.
나이스 컷. 나이스. 뽕겐 먹혔다, 상대.
카운터 좋았다.
레킹 그거 살 수 있지?
우리 트랩 펄스 변수 한번 보자.
나이스. 상대 거점 한번 비빌 거예요.
나 찍어줄 수 있어.
나이스 컷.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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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오른쪽 간다.
겐지 반피, 겐지 반피야.
자탄이 그냥 거점 가봐.
봐줄 수 있어? 겐지?
왔어, 거점 왔어. 자탄이 뒤에 겐지 있을걸?
아씨, 장전, 장전. 다필, 다필. 겐지, 겐지, 겐지 또 필, 겐지 또 필.
괜찮대 괜찮대 괜찮대.
겐지 컷. 야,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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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봐봐. 윈스 궁 차기 전에 죽여. 나이스.
겐지원, 갤리온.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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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먼저. 아나 컷.
멀쩡해지셨네요.
나이스 컷. 오는 거, 오는 거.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내 설계 어때?
아, 까비.
너무 불쌍하다, 레킹볼. 다 왔는데.
1대 1.
아, 뒷라인 무는 게 좀 좋았다. 너랑 나랑 같이. 너 궁 개지리는데 뭐야 너. 너 뭐야. 너 궁극기 왜 이렇게 잘
이거지.
트레님, TP 좀.
썼어. 뭐야.
이거지 요거지 고거디 요거디 요거디 고거디 요거디 이거디 요거디
너 레킹볼 좀 재능 있는데.
이거디 요거디 고거디 요거디 이거디 요거디 고거디.
파라 할 거야?
파라 나쁘지 않지.
이거 다같이 텔 타자, 텔.
레킹볼은
TP, TP.
TP 안 타는 게 낫겠지? 그냥.
뭐 안 타도 되고 레킹볼은 빠르니까. 가자, 가자. 레킹볼, 레킹볼, 상대 레킹볼 낙사 조심.
야, 놓쳤다 한번 빨리 건너, 빨리 건너, 빨리.
나이스. 잘 밀었다, 잘 밀었다.
거점에 겐지.
망했다. 얘네 위도우.
막아줄게, 막아줄게. 브리, 브리, 브리. 브리 부좋아, 브리 부좋아. 나이스 컷. 겐지, 겐지, 겐지 긁었다. 와, 이걸 싹 세먹고 가네.
아타님 어딨지? 레킹님
나 천천히 할게.
천천히, 오케이.
청와대에서 heal pack 한번 먹을래? 자리야 낙사.
나이스, 나이스 컷. 겐지 one. 겐지 컷. 나이스. 거점 먹으면서, 거점 먹으면서.
아, 확인, 확인.
야, 씨. 이거 돌면 어떡하지? 잡을 수 있나? 나이스. 레킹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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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볼. 나이스.
아이씨. 청와대면, 청와대가 여긴가?
왼쪽에 젠야타 있나봐.
청와대?
<laughs> 청와대라 말했는데.
야타? 야타 흰방 들어간다. 흰방 쪽. 나도 흰방 쪽.
응.
다방이야, 다방.
아, 왼쪽 방 간다. 나는 왼쪽 방 무빙.
흰방 쪽 준비하죠.
흰방 간다, 애들 다.
레킹볼 크게 돈다. 레킹볼 크게 돈다.
마크정, 마크정.
오케이.
주방 받았어, 얘네.
상대 들어오면 천천히 해볼게요. 어?
어, 망했다. 나 실수했는데, 좀.
나이스.
다시. 어, 야, 겐지 제방 빠짐.
자리아온, 자리아 반피, 자리아 반피, 자리아온, 자리아온, 나이스 컷. 어? 뭐지?
천천히.
레킹볼 쭉 도는 중.
체력 관리 좀 하고, 레킹.
천천히.
나 찍을게, 한번.
이렇게 랠리 있어. 우리 공격적으로 가자.
아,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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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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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나이스.
야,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맥맥맥.
레킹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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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월.
맥커, 맥커.
레킹볼 컷.
레킹님 체력 관리, 윈스턴 혼자 체력.
야, 초월 뺐다.
개꿀.
어우, 드리블 예술인데?
야, 야타. 오, 나이스.
다음 턴에 초월로 어떻게 버텨야겠는데?
확인, 확인.
내가 멀리서 석양
애들 방어구 없어.
용검 같은 거 올 거예요, 아마.
앞에서 있어, 앞에서 있어. 내가 여기서 석양 필 테니까 거기 있는 데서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보고.
윈스 방벽 빠지고.
너, 우리 팀이 라인 땡기면 내가 석양 너 찍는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겐지,
상대 윈스 뛰었다. 윈스 one, nice. 겐지 방 안에, 겐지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괜찮아, 이게 나 몇 발?
청와대 안에 뭐 있어?
봐줄 수 있나, 이거?
청와대, 청와대.
겐지 돌았어, 겐지
브리, 브리, 브리.
프리님 저기 브리 혼자야.
돌았어. 겐지, 겐지 one, 겐지 딱 필. 나이스 컷. 야, 이거 맥 봐줄 수 있어, 맥?
나이스.
아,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맥 보자. 자리 하나 맥, 자리 하나 맥, 자리 하나 맥, 자리야, 자리야, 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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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오른쪽 방, 청와대, 청와대.
나이스. 거점, 거점, 거점.
거점, 거점, 거점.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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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nice. 그 다음 오는 거, 그 다음 오는 거.
너무 잘했어. 나 윈레
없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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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성공한 거 너무 오랜.
GG.
나이스.
수고하셨어요.
아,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다.
아니, 초월, 뱀이어서, 뭐야, 뽕이 없.
죄? <laughs> 안 녹았어?
아, 녹았어.
수고요.
어어.
최고의 플레이.
아, 상대 좀 겐지 좀 잘했어. 이거 좀 잘했다. 이건 인정해야 해. 내가 초월 뚫고 아나 잡을 때 상대 겐지 다 죽였어. 오타쿠 인생. 여기에서도 또.